비둘기교실에서는 자, 문제를 보면 한 모서리의 길이가 구인 정사면체가 있고 이 정사면체의 네 면에 접하고 있는 구 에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각형 오에이비 각각의 면에다가 접하는 접점을 디이에프라고 주었고, 그리고 점 P가 디에프를 지나는 원 위를 움직일 때 이 피에이 벡터 더하기 피비 벡터의 제곱값, 제곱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clears throat> 구하기 위해서는 피에이 벡터 더하기 피비 벡터를 어떻게 바꿔야 돼? 아, 일단 바꿔야겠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제곱을 사의 절대값 이분의 피에이 벡터 더하기 피비 벡터의 전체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의미하는 기하학적 의미가 뭐냐면 시점이 P이고 종점이 에이비의 중점인 에이비의 중점을 저는 M이라 둘게요. 중점 M이라면 이 P, 이분의 피에이 벡터 더하기 피비 벡터의 제곱은 즉 피엠 벡터의 제곱을 뜻합니다. 따라서 저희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사 피엠 벡터의 제곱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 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M이 있다 하면 요 피엠 벡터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P가 이렇게 돌아다니다 할 때 여기가 제일 반대쪽에 있을 때, 제일 멀리 있을 때 피엠의 길이가 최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삼 차원에서 생각하려면 머리가 좀 골치 아프니까 요거를 단면화 시켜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요 오엠씨를 포함하고 있는 평면을 잘라가지고 뽑아낼게요. 뽑아내면 요렇게 있을 거고요. 여기 O, M, C가 있겠고 여기 D가 있겠죠. D는 이때 접점이니까 요 오엠을 일 대 이로 내분할 거고, 또 O에서 여기, 어, 여기도 접점이잖아요. 여기 H라 잡을게요. 그럼 여기서 그었을 때 H가 또 일, 접하니까 일 대 이로 되겠죠. 정상, 정삼각형이 접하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가 D가 있을 거고 요렇게 원이 해가지고 여기가 P가, 아, 여기 원이 만들어지겠죠. 여기를 중심으로. 그러면 P, P가 제일 멀리 있을 때는 당연히 여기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할 길이는 요 길이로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삼각형을 뽑아줄게요. 뽑아내면 요렇게 D, P, M이 있겠죠. 그러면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디엠 길이를 구할 수 있죠. 요 오엠 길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디엠 길이가 나올 거고, 이 디피 길이도 여기 적절하게 B를 활용하면 구할 수 있을 거고, 요 각도 구할 수 있죠. 요 길이를 다 아니까. 그러면 이 각 알고 요 두 변의 길이 아니까 그러면 우리는 즉 피엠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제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요. 자, 그럼 이제 이 디엠 길이와 디피 길이, 이 각의 코사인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할, 아, 풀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차례대로 구해봅시다. 자, 그럼 오엠 길이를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아이고, 파란색이네. 오엠 길이를 알 수 있잖아요. 여기가 구고 여기가 이분의 구니까 여기가 이분의 구 루트 삼이겠죠. 그러면 여기가 아까 D라 했을 때 엠디의 길이를 여기가 삼분의 일이잖아요. 오엠 길이에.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삼 루트 삼이란 걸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코사인 값을 구할 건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각은 요쪽 이 각이잖아요. 근데 이 각을 구하려는데 직각이 없잖아요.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대로 요 각을 이용해 가지고 파이에서 이 각을 빼줌, 이, 이 코사인 값을 빼주면 우리는 이 코, 각 엠디피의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이 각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잖아요. 말이 안 나. 이 각은 어떻게 구하냐면 아, 오엠 길이가 같고 엠씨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럼 즉 이 B의 B도 똑같이 이동한다는 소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의 코사인 값은 요, 어, 요 각이랑 요 각이 같기 때문에 즉 코사인 세타라는 여기 세타라 두면 세타는 여기가 삼 대 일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타 값을 아니까 여기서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해주면 각 엠디피의 코사인 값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코사인, 아, 코사인 각 엠디피를 그냥 세타 다시라 하면 세타 다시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세타 나오, 아, 코사인 세타 구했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디피의 길이를 구해야겠죠. 근데 디피의 길이를 구해야겠죠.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요 오에이치를 기준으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는 걸 알 수 있죠. 원이니까. 그러면 이 길이만 알면 우리는 디피 길이를 자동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길이를 어떻게 구하느냐?
자, 우리가 아까 요 값, 요 코사인 값을 구했죠. 맞죠? 그러면 오디에다가 코사인 값을 취해주면 요 길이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여기를 h 다시라고 하면 디에이치 다시의 길이는 오디의 길이는 이분의 육 루트 삼이니까 곱하기 삼분의 일 코사인 값 삼분의 일을 해주면 삼, 이, 이, 이 해가지고 디에이치 다시의 길이는 루트 삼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이게 두 배니까 디피의 길이는 디피는 이 루트 삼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자, 따라서 이제 디피의 길이도 구했고 디엠 길이도 구했고 코사인 세타 다시의 코사인 값도 구했으니까 이제 피엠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빼주면 디엠피가 있을 거고 여기 아까 디피의 길이가 이 루트 삼, 엠디의 길이가 이분의 삼 루트 삼, 요 각의 코사인 값이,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이제 피엠의 길이를 구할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서는 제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피엠 길이의 제곱은 이분의 삼 루트 삼의 제곱, 요, 요거의 제곱 더하기 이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삼 루트 삼에 곱하기 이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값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해서 계산해주면, 계산관자 생각해가지고 계산하면 답은 사분의 사십, 아, 구십구가 나옵니다. 사십구란다. 구십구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사 곱하기 피엠의 절대값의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 곱하기 사분의 구십구를 해주면 답은 약분되기 해서 구십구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십구 번의 정답은 구십구가 나옵니다.